안녕하세요. 꽃서하입니다. 오늘은 정경준님의 수제 액상 실리콘을 만들 건데요. 출처는 정경준님이고요. 일단은 준비물 소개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아이클레이와 물, 그 다음에 섞을 것과 섞을 것, 다음에 소다와 핸드크림, 그 다음에 칼라괴물. 정경준님이 그 탱탱 액괴하고 진짜 액괴를 섞으면 수제 액체물이 수제 액상 실리콘이 된다고 했는데요. 탱탱 액괴 괴물을, 탱탱 액괴를 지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준비물은 여기 아마스물풀 준비하시면 돼요. 제가 지금 아무스물풀이 없어가지고요. 지금 나오게 하려고 다 이렇게 세워두고 있거든요. 거꾸로 해서 그러니까 저는 아무스물풀이 많이 없어요. 그러면 우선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이클레이를 자신이 원하는 만큼만, 저는 좀 많이 만들고 싶어서 정경준님처럼 많이 만들 거서 좀 아이클레이를 요 정도 넣어주고요. 물을 1:2 비율로 넣어주셨어요. 이렇게 펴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더 물은 조금씩 조금씩 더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그냥 빨리 할 수 있게 손으로 해줄게요. 손으로 하는 게 더 빨라요. 좀 재밌어요. 이렇게. 그래서 완전 녹여주시면 돼요. 물만 빼주시는 게 아니라 완전 녹여주시면 돼요. 완전 녹여주셔야 돼요. 완전. 이거를 물만 빼주시면 안 되고요. 이게 그 물풀이 조금밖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물풀이 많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아이클레이를 다 녹여주셔야 돼요. 물풀이 좀 많이 들어가면요. 그러니까 물풀이 많이 들어갈 때에는 아이클레이나 아이폰 물만 쓰고요. 아이클레이 그 물풀이 조금 들어갈 경우에는 그 아이클레이를 다 녹여주셔야 돼요.
솔직히 아이폼은 다 녹일 수가 없잖아요. 그 아이폼 볼을. 그래서 일단 이렇게 물만 이렇게 물처럼 반죽처럼 해줄 거예요. 일단은 집에 아이클레이가 많이 없으신 분들은요, 그냥 하고 싶은 만큼의 그 아이클레이를 넣어주신 다음에 물은 적당히 봐가시면서 넣어줘야 돼요. 안 그러면요 완전 망치거든요. 아이클레이가 부족할 때 아이클레이가 없으면 안 되니까 저는 다 녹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도구로 하도록 해요. 역시 도구가 이제부터는 도구의 힘이 필요합니다. 손에 묻은 거는 닦아줄게요. 이게 잘 안 떨어지거든요. 이게 제가 좀 이제는 물하고 아이클레이하고 섞어주셔야 돼요. 물 따로 아이클레이 따로 하시면 안 되거든요. 여기다가 이렇게 물하고 아이클레이하고 합쳐지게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 저 지금 합쳐졌잖아요. 물이 없잖아요. 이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솔직히 방금 진짜 액체괴물 빼고 나머지 준비물들은 다 이 탱탱한 액괴를 만들려고 한 거거든요. 정경주님도 핑크 색깔로 하셨잖아요. 저도 근데 마침 집에 그 진짜 액괴도 핑크색밖에 없고 아이클레이도 핑크색밖에 없어가지고요. 이렇게 두 개를 한 걸 절대 따라한 건 아닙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됐으면요. 소다. 아닌가? 소다? 일단 물풀 먼저 넣어줄게요. 물풀이 많이 없어가지고요. 다 쥐어짜서 써야 돼요. 제가 저희 집 근처에 오렌지 팥이 있거든요. 오렌지 팥에 갔더니만 오렌지 팥에는 물풀이 안 들어온대요, 잘. 그래서 또 없고, 또 드림지포에 가봤더니만 드림지포에는 또 문을 닫았고, 그래서 좀 힘들었어요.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하느라. 이렇게만 해주시고요. 잠깐만요. 일단은 제가 물풀을 덜어내기 위해서 수저를 닦아줄게요. 닦아주고요. 여기 안에 물풀이 있어서 이렇게 덜어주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하고 또 있거든요. 이 물풀이 다 나 물풀을 이 정도만 더 넣어주고요. 이것만 더 넣어주고 부족하면 그때서 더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좀 많이 나오네요. 생각했던 것보다. 다시 섞어주세요. 물풀을 넣으니까요, 섞는 느낌이 달라졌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주시면서 벽에 있던 이런 것도 다 떼어주시고요. 네, 소다를 조금만 넣어줄게요. 제가요, 그때 정경준님이 말씀해주신 거, 그거 탱글한 점, 이거 탱글 액괴 어떻게 만드는지 잘 못 보고 와가지고 소다를 넣는지 안 넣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저는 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완전 물 상태, 손에 많이 묻을 것 같거든요. 먼저 보도록 할게요. 네, 손에 많이 묻어요. 때문에 저는 소다를 조금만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다가 근데 이게 탱글한 액괴는 잘 안 뭉쳐도 진짜 액괴를 넣으면은 뭉쳐요. 이것도 네, 이제 잘 떼어져요. 좀 돌리기가 힘들어요. 그럼 여기다가 아까 준비물 때 소개해드렸던 이 핸드크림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건요 조금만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근데 이거는요 물풀보다 많이 넣으시라고 했는데 잘 안 퍼져요. 이거 말고 숟가락으로 퍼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고요. 저는 요 안에 있는 거를 일단 핸드크림도 봐가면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핸드크림? 이만큼 넣는 게 맞나? 근데 핸드크림 넣는 거는 봤어요, 제가. 핸드크림 넣으시랬어요. 핸드크림 넣으랬는데 냄새를 넣어주기 위한 건가? 좀 뭔가 벤지벤지해졌어요. 이건 탱탱한 액괴가 아닌 것 같아. 탱탱 액괴가 아닌 것 같은데 이건 제가 만든 건. 어쨌든 액상 실리콘을 망초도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망친 것 같지만 그래도 일단은 성공할 수도 있으니까. 여기다가 물을 조금만 넣어줄게요.
수분이 부족해. 이렇게 해서 좀만 더 섞어주세요. 이걸 손으로 한번 만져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만져도 좀 액상 실리콘 같거든요. 근데 액괴를 넣으시라고 하셨으니까요. 일단 이렇게 잘 섞어준 다음에 액괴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액상 실리콘이 아닌가 싶네요. 제가 솔직히 액상 실리콘이 처음 만들어놓은 거라서 어떻게 생긴 건지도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액괴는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핑크 색깔을 준비했어요. 나와라. 이거는요, 조금만, 이 정도만 일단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여기다가 덮고, 이렇게 덮고, 이렇게 덮어서 이렇게 잘 섞. 이번에도 그냥 손으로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제발 됐으면 좋겠다. 재료, 여기다 아이클레이를 엄청 많이 넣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좀 재료가 실패하면은 좀 아까울 것 같아서 좀 성공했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제가 액상 실리콘을 처음 만들어 봐가지고요. 성공을 했어도 이게 액상 실리콘인지 아닌지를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액상 실리콘에 대해 잘 아시는 분들은 제가 이거 영상 올리고 나면요, 그 댓글에다가 이건 액상 실리콘이다 아니다 라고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악플은 달아주시지 마시고요. 최대한 둥근 말투로 지적할 거나 부탁할 거 있으면 최대한 둥근 말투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정경준님도 흐르는 거는 잘 하시던데. 저도 잘 흐르고요. 잘 흐릅니다. 되게 탱탱해요. 이게 액상 실리콘인가? 그럼 이제는 풍선을 한번 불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대가 똑 떨어졌네. 이제 없어요, 빨대가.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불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그냥 손에다가 이렇게 받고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풍선이 이렇게 됐어요. 너무 커서 잘 안 보이시죠? 화면이 좀 낮아서 이렇게 풍선이 됐고요. 지금 손에 묻지도 않네요. 이게 액상 실리콘인가? 어구, 방귀 소리가 났네요. 여기서. 네, 이렇게 완성이 된 것 같고요. 잘 끊겨요. 이게 원래 얘 성질인가? 랩은 좀 핑크색이라서 투명하지가 않아서 랩은 잘 안 되는 것 같고요. 그래도 랩이 이렇게 눌렀을 때 끊어지지 않아요. 절대 끊어지지 않고요. 이거 봐, 여기다가 막 뭐 밀가 뭐 넣으면은 막 뽀송이 뭐래? 되게 느낌이 좋아요. 근데 풍선 재질 같아요. 진짜 잘 만들길 잘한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성공을 한 것 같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만드시는 분들도 정말 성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꽃서하의 액상 실리콘 만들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